네, 오늘은 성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증거할 때에 죽음을 바로 알고 또 부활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서 죽음을 통해서 영생 부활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에, 산 것을 전제로 한다. 에, 그래서 에, 죽음이라는 것은, 부활은 에, 산 에, 죽음을 전제로 하는 것인데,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의 시조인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죄 삯은 사망이다. 어? 죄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의 법은 아주 온전한 공의로운 법인데 그 공의로운 법이 죄 삯은 사망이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첫 아담이 범죄함으로, 범죄할 때에 첫 아담이 사망이라는 것은 생명이신 하나님과 끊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과 끊어지는 것이 곧 사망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첫 아담이 인간의 시조가 죄를 범함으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은 어머니 모태로부터 생겨날 때부터 사망하에 있게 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사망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사망이라는 것은 영생하시는 하나님과 끊어져서, 끊어지니까 강한 마귀와 결합해서, 사망권세자 마귀와 결합해서 마귀와 지옥에서 멸망으로 영생하는 것이, 이것이 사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죽으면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에, 사람은 영원한 존재다. 하나님과 끊어져서 사망권세자 어둠의 주관자 마귀와 결합해서 마귀와 하나로 결합, 멸망으로 지옥에서 영생하는 것이니까 얼마나 사망이 무서운 것인가, 이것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망은 일반적인 죽음이 일반적인 죽음. 일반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에, 가만 첫 인간의 시조인 아담이 범죄함으로 그 후손으로 태어난 사람은 어머니 모태로부터 생겨날 때부터 하나님과 끊어진 그런 마귀와 결합된 존재로 태어났고, 영은 끊어졌다. 인간은 영과 육으로 되어 있는데 영은 눈으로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지만은 영이 우리 몸에 그 주인이 되어 있는 줄 믿으실 바라. 영을 담고 있는 심신의 고깃덩어리가 있는데 이 심신의 고깃덩어리가 첫 아담이 범죄할 때에 그 영이 범죄한 것이 아니에요. 영은 하나님께로 옮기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그 첫 아담이 범죄할 때에 강한 생명이신 하나님과 끊어져서 즉시 사망권세자 마귀와 하나로 결합돼서 지옥에서 멸망하러 영생하는 자로 전락했다, 그런 말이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을 대신할 수 있는 무한한 용량의 자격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인간의 몸을 입으시기 전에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그래서 인간과 모든 만물이 예수에게서 창조함 받아서 나온 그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만물의 뿌리가 되신 분이요, 뿌리가 되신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을 대신할 수 있는 무한한 용량의 자격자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무한한 용량의 자격자이시지만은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대신할 수 있는가? 그러면 무한의 모든 인간을 대신할 수 있는 무한한 용량을 가질 뿐 아니라 그러면 인간이 그만 인간이 그 일반적인 생활 속에서 죄를 범했다. 모든 인간이 악이라는 것은 무엇이? 악이라는 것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몸의 주인이요 우리 몸의 소유권자요 사용권자인데, 인간이 하나님의 주권과 소유권과 사용권을 탈취해서 자기가 자기 몸의 주인이요 소유권자요 사용권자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봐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인데 여러분의 그 몸을 키를 한 키나 더 할 수 있는가? 머리를 희공케 할 수 있는가? 아? 뭐 그만 얼굴을 하얗게 할 수도 검게도 할 수 없고, 인간은 아무것도 그 할 수 없는 그러한 무능한 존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민을 대신할 수 있는 무한한 자격자이실 뿐 아니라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대신할 수 있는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으시고 세상에 오셔서 삼십삼 년 사 개월을 사시는 동안에 그 디엔에이 하나 세포 하나도 악을 행하거나 죄를 범하거나 불의를 행하거나 하나님과 섞으는 원수된 일을 하지 않고 삼십삼 년 동안 온전한 무죄한 자로 의로운 자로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사셔서 우리 예수님의 몸은 무죄한 덩어리요 의로운 덩어리요 하나님과 화목한 덩어리의 그러한 자격을 자격을 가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똑같은 그, 그 인간들이 사는 세상, 우리 똑같은 인간들이 살아가는데 인간들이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일반적인 생활 속에서. 일반적인 생활이라는 것은 다 육신이 먹고 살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육신의 의식주를 돈 버는 일을 뭐 각자가 자기 직업을 이행함으로 말미암아 에, 그만 거기에 먹을 것이 세계 자기도 먹고 다른 사람 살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또 도와도 주는 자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활을 하면서 스님과 같이 그만 특별히 그만 산속에 들어가서 특별한 옷을 입고 특별한 두발을 하고 특별한 곳에서 이렇게 외부적으로 특별하게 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똑같은 그 죄악된 세상 안에서 예수의 직업은 목수 일을 했다. 목수를 하고 가구를 만들어서 팔고 그 돈을 보관하고 그 돈을 쓰는데 그만 돈을 쓰는데도 꼭 영육 생명의 영생하는 직업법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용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완전한 자격자시요. 그, 그 사망이라는 것은 죄 싹은 사망이다. 아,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 인간은 다 공한 하나님과 끊어져서 에, 죽음, 영원 즉시 하나님과 끊어졌고, 심신의 육은 종합체로 돼 있다. 종합체를 단번에 죽지 않고 요 현실의 요 부분 차차 죽어가다가 아, 우리가 육신을 벗는 순간에 완전히 죽는 것이다. 그래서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이 영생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죽었어요. 다 죽어. 결과적으로 먼저 죽느냐 작게 죽느냐 이게 문제지 다 죽었어요. 여기도 지금 많은 성도들이 모여있지만은 허 목사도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죽을 것이요. 인간의 최대 사건은 죽는 것이다 이겠습니다. 죽는 사건인데 죽음을 대비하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은 죽음을 에, 죽음 속에서 영이요 생명의 영생하는 씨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의 육신은 죽어가지만은 영적으로는 자꾸 생명을 얻어서 중생한 영의 사람이 영생과 영복을 건설해가는 그런 위치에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만민의 죄를 짊어지고 대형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줄 믿으실 바라. 그래서 우리 인간의 죄를 완전히 영원히 청산하시고 우리를 무죄한 자로 세워주신 줄 믿으실 바라. 예수 그리스도는 다음에는 대행의 죽음을 살았다. 만민의 불의를, 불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모든 육신의 저주와 가난과 질병과 저주가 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만 인간이 불의를 행함으로 와 있는 저주와 질병과 저주와 가난을 다 청산하심으로 일생 동안 그만 디엔에이나 세포 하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의인으로 사신 줄을 믿으시 바라. 의인으로 사신 의의 덩어리를 가지고 대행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저주를 완전히 청산하시고 우리를 의로운 자로, 그만 의로운 자로 세워주시고, 의로운 자로 세워주실 뿐 아니라 이렇게 의를 행할 수 있는, 예, 내가 만난 현실을 통하, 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의를 행할 수 있는 그런 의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받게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죄와 불의 때문에 하나님과 섞어롭고 원수가 됐는데, 하나님과 섞어롭게 된 그런 그 모든 대행의 십자가를 지고 대, 대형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죄를 멸하시고, 대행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불의를 멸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섞으런 것이 없어지고 하나님과 화목제물로서 죽으심으로 이제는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하나로 결합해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여러 우리를 세워주신 은혜가 이것이 주님의 구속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죽었다. 그런데 영은 하나님께로 온 거기 때문에 그건 죽을 수가 없다. 인간은 영과 심신의 육으로 되어 있는데 영은 범죄치 않았다. 그러면은 범죄하지 않았는데 왜 영이 하나님과 끊어져서 죽었는가? 그것은 영은 그만 우리의 심신의 육의 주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심신의 육이, 우리가 내가 길르는 소가 다른 사람의 콩을 뜯어먹으면은 그 소의 주인이 되는 주인이 콩값을 물어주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인간이 심신이 아담이 마귀와 결합해서 범죄할 때에 가만 심신 안에는 심신은 마귀와 결합해서 그 마귀의 죄성과 악성으로 꽉 오염된 줄 믿으실 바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무죄한 자가 되고 대신 행하셔서 험한 의로운 대신 행하 대행으로 죽으심으로 우리의 불의를 다 청산하시고 우리를 의로운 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하신 모든 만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자로 세워주신 줄 믿으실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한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 죄사함의 공로, 불의를 청산한 의의 공로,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청산하고 무죄한 자, 의로운 자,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게 하는 그런 은혜를 주실 때에 즉시 죄 때문에 끊어졌었는데 죄, 죄와 불의와 원수된 것을 다 청산하기 때문에 그 영은 하나님께로 온 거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께로 왔지, 왔, 왔, 왔는데 심신이 지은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과 생명이신 하나님과 끊어졌는데 그 끊어지게 만든 죄와 불의와 불목을 다 청산하자마자 즉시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서 죽었던 영에 완전히 영생하는 자로 살아난 줄 믿으실 바랍니다. 영생. 그러면은 심신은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입을 때에 심신도 법적으로 완전히 살아난 하나님의 것이 된 줄 믿으실 바랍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지만은 실상적으로는 첫 아담이 죄를 범할 때에 그 죄성과 악성으로 꽉 차 있고 그 죄성과 악성 안에는 죄와 악성을 주인으로 삼고 마귀가 들어앉아 있는 줄 믿으실 바. 이것이 우리 성도 안에 옛사람이다. 그래서 중생하는 순간부터 그만 중생한 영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심신을 육을 향해서 너는 이런 죄가 있다, 이런 악이 있다, 이런 불의가 있다, 이렇게 목사를 통해서 말씀을 지적할 때에 회개하고 그 죄를 회개하고 불의를 회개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회개할 때에 그만 거기에 회개한 부분이 죄와 불의와 불목이 없어지기 때문에 깨끗한 자가 되어서 고면이 성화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그래서 심신이라는 것은 종합적으로 되기 때문에 단번에 구원할 수 없고 중생한 영의 성도들이 이 현실 저 현실을 통과하면서 영의 생명이요 영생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정말 실질적으로 심신 하나에는 죄와 악성과 불의와 불목된 것을 회개할 때에 그것이 없어지니까 그것 하나의 주인으로 삼고 살던 집이 없어지니까 마귀가 떠나고 그 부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이 몸의 성화를 이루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죽었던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주님의 피 공로를 입고 우리가 영은 완전히 법적으로 살아났고 실상적으로 살아났고 심신은 법적으로만 살아나고 실상적으로는 죄성과 악성으로 꽉 차 있고 그 안에 마귀가 들어앉아 있지만은 중생한 영 안에 계신 성령께서 심신을 향해서 너는 이런 죄, 이런 악이 있다 이 불은 시작할 때에 그 말씀을 와서 회개할 때에 우리 심신 안에 들어있는 죄와 불의와 불목된 것이 없어지고 그 부분이 깨끗하게 성화를 이루는 것이 이것이 몸의 성화를 이루는 것이요. 예? 이 성화라는 것은 내 육의 몸이 죽는 순간까지 계속 이루어지는 줄 믿으실 바라. 여러분이 성화를 많이 이루게 되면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몸에 충만한 데 이르러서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아주 하나님의 부여와 존귀와 권세와 영광을 다 이어받아서 영광스러운 부활체를 입고 그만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성에서 우리 주님과 영원히 영생하고 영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자가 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뭐 특수한 죽음이 있다. 특수한 죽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십니다. 아, 예수님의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죽은 대형의 죽음, 우리를 무죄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죽은 죽음이 예수의 죽음입니다. 또 인간이 불의한 일을 불순종을 해서 모든 저주가 왔는데 저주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지, 우리가 행하지 못한 것을 대신 의를 행함으로 의를 행한 이력을 우리가 행하는 것처럼 거저 입혀주셔서 우리를 의로운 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만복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자격자로 세우신 것이다. 내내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과 죄와 불의가 없어 하나님과 화목한 자 돼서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이 목사는 완전히 죄가 없어지고 불의가 없어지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 없어지고 하니까 아주 하나님과 아주 거룩하고 깨끗하고 온전한 자가 아, 많이 되고 아직도 안 된 부분이 있지만 되어서 하나님의 아주 이렇게 병도 없고 건강의 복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주 건강의 복을 주시고 이렇게 성화를 이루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또 육의 물질의 복을 주십니다. 물질의 복을 써서 우리의 육신의 사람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조금치도 부족함이 없도록 필요한 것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으실 바랍니다. 건강도 주시고 육신의 모든 복을 이렇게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건강의 복을 주신 것이다. 할렐루야. 감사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죽었던 너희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영생하는 자로 살려놓으신 것이다. 살려놓으시기 때문에 영생하는 그러한 영의 사람이 그 심신이 가지고 있는 죄성과 악성을 다 순간순간마다 버릴 때에 아주 영생하는 사람이 실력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둘째 번 죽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의 영과 육을 완전히 영은 법적으로도 완전히 의로운 무죄한 자로, 그 의로운 자로 하나님의 화목한 자로 세웠었고, 그런데 그 심신은 법적으로는 다 하나님이 가만 우리 주께서 우리를 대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의로운 자로 세워 주셨지만은 가만한 이제는 법적으로 의로운 자가 되었다. 법적으로 내가 이 건물을 영화교회에서 샀다. 영화교회에서 사기 전에는 절였다, 절. 그랬으면 영화교회가 등기를 하게 되면은 법적으로 완전히 영화교회가 영화교회 소유가 된 줄 믿으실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와도 이거 내 것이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등기를 봐라. 법적으로 내가 영화교회 살렸으니까 여기 영화교회를 모르고 와서 침투하는 사람도 이것은 법적으로 영화교회다, 나가라 그러면은 나가는 줄 믿으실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와 같이 우리의 심신이 그 죄와 악성이 꽉 차 있고 죄와 악성 안에는 마귀가 주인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안에 영 안에 부르신 하나님의 성령이 가만 이렇게 죄와 불의와 악성을 지적해서 그걸 버리랄 때에, 즉시 버릴 때에 깨끗하게 그 부분이 깨끗하게 되는 것이요, 몸의 성화가 이 성전이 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심신이 주님의 구속의 피를 흘려서 대행과 대형과 대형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완전히 법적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면은 중생한 영을 통해서 그만 예, 이것을 버리라 저것을 버리라 할 때에 그것을 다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기게 되면은 법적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실상적으로 이제는 불의를 행하지 않고 그 죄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과 원수된 일을 하지 않고 무죄한 자로 의롭고 화목한 자로 살게 되면은 완전히 영생과 영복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실 바라. 그런데 그러한 법적으로 그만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이제는 실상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법에 무죄한 자로 살고 의로운 자로 살고 화목한 자로 살 때에 완전히 그만 영원히 이제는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지만은 여러분의 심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할 때에 그것은 다시는 살 수 없는 영원한 사망으로 떨어지는 것이 둘째 사망의 해를 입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둘째 사망의 해를 입지 않고 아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강한 사망의 세력이 건드리지 못하는 영생과 영복을 이뤄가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